안녕하세요. 오토헤럴드 김웅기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가평에 나와 있고요. 이곳에서 메르세데스 벤츠의 삼 세대 GLS가 출시된다고 해서 살펴보러 나왔습니다.
안녕하세요. 메르세데스 벤츠 코리아 제품 전략 기획팀 이유진 매니저입니다. 오늘 반갑습니다. 네, 오늘 저는 더 뉴 지엘에스의 디자인, 주행 성능, 그리고 안전사양에 대해서 설명드릴 예정입니다. 네, 전면부에서는 일단 GLS 가장 먼저 돋보이는 게 이 파워돔입니다. 이 파워돔으로 인해서 GLS 더 웅장함을 선사하고 있는데요. 그 밑으로 가다 보시면 새롭게 적용된, 새로운 디자인으로 적용된 대형 라디에이터 그릴과 이 두 개의 루브르가 지엘에스의 오프로드 감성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또한 양옆에 더욱더 날렵해지고 다이내믹해진 디자인으로 multi-beam 엘이디가 GLS 사백 디 포매틱과 오백팔십 포매틱에 모두 기본 장착되어 있습니다. 에이엠지 라인은 디자인이 더 스포티해졌으며 이 에어 intake 부분이 휠 아치로 연결이 되어서 공기저항 계수를 개선할 뿐만이 아니라 대형 브레이크 디스크를 cooling하는 역할도 동시에 하고 있습니다. 이 휠 아치로 이어지면서 가장 먼저 보이는 게 이제 휠일 텐데요. GLS 사백 디는 저기 지금 사백 디에 위치되어 있는 에이엠지 파이브 twin spoke 이십일 인치 경량 알로이 휠이 기본 휠이고요. GLS 오백팔십 포매틱은 에이엠지 텐 스포크 경량 알로이 휠이 기본으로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 측면에서 보셨을 때 지엘에스는 더 wide하고 커졌다는 느낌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 short overhang과 길쭉한 보닛, 그리고 이어지는 캐릭터 라인을 통해서 더욱더 큰 널찍한 느낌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보통 신차가 출시하게 되면, full change 모델이 출시하게 되면 휠베이스가 한 삼, 사십 밀리미터 늘어나면 많이 늘어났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더 뉴 지엘에스는 휠베이스가 무려 육십 밀리미터나 늘어나 총 전체 휠베이스가 삼천백삼십오 밀리미터를 달성했습니다. 후면부 디자인에서 가장 하이라이트 되는 부분은 바로 이 two-piece tail lamp와 일직선으로 쭉 이어지는 캐릭터 라인입니다. 이 캐릭터 라인이 일직선으로 연결되면서 나타나는 효과는 뒷좌석에서 뒤에서도 더욱더 존재감 있고 자신감 있는 뒷면 디자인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에이엠지 라인 익스테리어가 적용되었기 때문에 rear 범퍼도 에이엠지 라인 rear 범퍼 디자인이 들어갔고 부분 부분 크롬 몰딩으로 해서 더욱더 하이라이트가 되고 있습니다. 이 뒷면 디자인을 설명할 때 빠질 수 없는 거는 바로 수납 공간입니다. GLS, 더 뉴 지엘에스는 전세대 대비해서 백 리터가 늘어난 총 이천사백 리터의 수납 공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천사백 리터는 모든 시트를 folding 했을 때 말씀드리는 겁니다. 먼저 사백 디는 전세대 대비 개선사항은 저희가 원래 V형 육 기통 디젤 엔진이었는데 이제는 직렬 육 기통 엔진이 탑재가 되었고요. 메르세데스 벤츠 디젤 엔진 중 가장 최신 그리고 파워풀한 오엠 육오육 엔진이 탑재가 되었습니다. 전세대 대비 최대 마력은 칠십이가 늘어나 삼백삼십 마력을 자랑하고 있고 토크는 팔 점 일 개선되어서 칠 점 칠십일 점 삼 킬로그램 미터입니다.
다음은 GLS 오백팔십 포매틱 엔진입니다. GLS 오백팔십 포매틱 엔진은 에이엠지 육십삼 에스에 적용되는 엠 일칠육 브이에이형 엔진이 탑재되었습니다. 전세대 대비 삼십사 마력이 늘어나 사백팔십구 마력을 자랑하고 있고요. 엔브이에이치 개선 및 정숙도 개선되었지만 여기서 가장 큰 하이라이트는 바로 지엘이 사오공 포매틱에 적용된 이큐부스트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최초로 엠 일칠육 엔진에도 적용이 되었습니다. 이 이큐부스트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주는 추가적인 파워는 바로 이십이 마력과 이십오 점 오의 토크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럭셔리 오프로드 SUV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오프로드 패키지 때문입니다. GLS 오백팔십에는 기본으로 장착되어 있고 사백 디에는 옵션으로 현재 제공되고 있습니다. 이 오프로드 패키지가 적용되었을 때 하부 보호를 위해 underguard가 앞면과 뒷면에 적용되어 있고요. 저속 오프로드 기어박스가 장착됨으로써 오프로드를 위한 에이비에스, 이티에스, 그리고 이에스디가 설계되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오프로드 패키지는 또 하나의 추가적인 driving mode가 생깁니다. 바로 오프로드 플러스 드라이브 모드입니다. 이 오프로드 플러스 드라이브 모드는 지금 중앙에 보이는 카메라 센서로 인해서 road surface scan을 진행합니다. 그러면 돌, 비포장 혹은 울퉁불퉁한 도로가 있었을 때는 서스펜션 damping 레벨 알아서 조절하고 해가지고 오프로드 체험을 하실 때 더욱더 안전하고 편안한 승차감을 즐길 수 있게 설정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안전사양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GLS 사백 디 포매틱과 GLS 오백팔십 포매틱은 가장 최신 버전의 driving assistance 패키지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가장 최신 버전이라면 S클래스와 동일한 버전이 탑재가 되어 있단 말입니다. 하지만 이 전세대 대비 제가 개선 사항들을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세대 대비 지금 현재 재출발 시간이 늘어났는데요. 원래는 삼 초였습니다. 이 삼 초라는 게 뭐냐면요, active 차간거리 어시스트를 설정을 했을 때 만약에 길이 막히는 구간에서 아니면 또는 신호가 걸렸을 때 driving assistance 차간거리 어시스트가 멈추게 됩니다. 멈추면 원래 앞차가 출발하면 다시 출발해야 되는데 이 재출발 시간이 삼 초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이 삼 초 안에 움직이지 않으면 그 기능이 자동으로 꺼집니다. 그러면 악셀을 직접 다시 밟으셔서 또 다시 직접 이렇게 시스템을 설정을 해야 되는데요. 지금은 삼십 초로 늘어났습니다. 요번에 또 새로운 기능이 하나 생겼는데요. 바로 회피 조향 어시스트입니다. 운전하다 보면 가끔 아찔하게 앞에 사람이 갑자기 나올 수 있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럴 경우에는 저희가 본능적으로 핸들을 꺾어서 피하라고 합니다. 하지만 이거를 판단 너무 빨리 일어나기 때문에 판단하는 시간이 짧아 제가 조금 조향을 동력을 약하게 줬다면 이 센서를 통해서 동력을 도와주면서 회피를 할 수 있도록 더욱더 안전하게 도와주는 역할입니다.
Active 제동 어시스트 시스템인데요. 저희가 원래 흔히 알고 있는 제동 어시스트는 앞에 있는 차량이 멈췄을 때 급정거하거나 그럴 경우에는 저희도 같이 사고를 방지하기 위해서 멈춰주는 역할입니다. 하지만 더 뉴 지엘에스는 교차로 기능이 포함된 active 제동 어시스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즉, 제가 만약에 사거리나 교차로에서 혹은 비보호 좌회전을 하게 된다면 옆에 있는 차량을 인식하지 못했을 때 출발하려고 하면 브레이크가 자동으로 잡혀주는 역할입니다. 이 앞에서 뿐만이 아니라 옆도 그리고 뒤에서도 보호가 되는데요. 뒷면은 Pre-Safe Plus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이 Pre-Safe Plus는 만약에 뒤에 있는 차량이 제 차에 너무 가까이 온다, 이거를 느꼈을 때 비상 깜빡이를 점등시켜줍니다. 점등시켜주지만 뒤에 있는 차량이 멈추지 않고 만약에 충돌이 일어날 경우에는 제가 만약에 브레이크를 밟고 있다면 바로 충돌하면 충격의 피해가 더 커집니다. 하지만 Pre-Safe Plus는 그거를 인식하여 브레이크 디스크를, 브레이크를 풀어주면서 충돌을, 충돌의 피해를 축소시켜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Driving Assistance Package Plus의 Pre-Safe Side Impulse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이 Pre-Safe Side Impulse는 지엘에스의 기본으로 탑재된 multi contour 시트와 같이 작동합니다. 만약에 측면에 충돌의 위험을 느꼈다면 이게 미리 감지를 하여서 multi contour 시트에 있는 air chamber, side bolster에 있는 air chamber를 불어가지고 저를 옆으로 밀어줍니다. 밀어줬을 때 충돌에서 볼 수, 충돌에서부터 올 수 있는 피해를 감축시켜주고 더욱더 저를 좀 안전하게 지켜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메르세데스 벤츠 코리아 제품 전략기획팀 윤지연이라고 합니다. 좌측 측벽에 있는 버튼 세 개가 있는데 얘는 이제 이 열을 움직이는 겁니다. 이 열은 육 대 사로 분할해서 folding이 돼요. 보시면
어.
네, 육 대 사로 분할해서 folding이 되고, 제가 지금은 이제 같이 눌렀는데 육 대 사로 분할해서 folding이 되고, 요렇게 되는 경우에는 트렁크 부피가 이천사백 리터까지 늘어납니다.
와, 문자가 엄청 두껍네요.
항공기 승석이라고 그러는데 오, 양쪽은 두 개 다 누르면 시동이 걸리는 거예요.
오, 그래픽. 이야, 여기도 엄청나게 큰 디지털 그래픽.
저도 옛날에 저거를 해봤는데 제가 뭔지 아직도 못 찾아냈어요.
와, S클래스랑 거의 똑같네요, 뒤에.
버튼이 나오지 않을까? 어때? 느낌은 어때? 항공기 승석은 아니에요.
엠비유엑스 head-up display 여기 적용되어 있어서 지엘이에서 보셨던 것처럼 여섯 개 구획 나눠져서 원하는 정보를 여기다가 취사 선택하셔서 직접 가시 범위에 놓고 이제 조금 더 운전에 집중하실 수가 있으신데요. 여기다 지금 말씀드리는 건 얘도 어, 일 열도 이 열도 다 똑같이 multi contour 시트와 열선 통풍 시트가 다 적용이 되어 있어요. 오팔공 같은 경우에는 Energizing Comfort Package Plus라는 기능이 또 적용이 되어 있는데, multi contour 아시다시피 네 개의 마사지 프로그램이 있잖아요. 근데 Energizing 패키지를 통해서 여섯 개의 마사지 프로그램이 추가적으로 어, 가능합니다. 이제 웰빙 기능인데요. 그러니까 마사지 프로그램은 사실 다섯 개고 하나는 이제 트레이닝 비디오라고 해서 뭐 근육 이완이라든지 차량 정차했을 때만 사용하실 수 있는 비디오 instruction이 이제 나오는 게 있고, 뭐 vitality, 웰빙, warmth, 뭐 따뜻하게 하는 거, 조이, 뭐 이런 등의 이제 마사지 프로그램이 적용이 돼요. 근데 얘는 마사지만 하는 게 아니라 그때의 무드라든지 시트의 열선 또는 통풍, 아니면은 뭐 ambient light, 아니면 음악, 이런 것들이 다 조화로 영, 어, 조화롭게 이제 제공을 해드리는 프로그램이에요. Energizing Coach는 뭐냐면 시스템이 도로 내가 지금까지 얼마나 주행을 했는지 또는 도로 상황이 어떤지 트래픽이 어떤지를 분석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가민 wearable device를 가지고 운전자의 상태를 또 분석을 합니다. 그래서 그 데이터들을 모아서 그 운전자가 지금 처한 상황에서 어떠한 프로그램이 가장 최적일지 추천을 해주는 기능이에요. 저희가 말, 아까 말씀드렸던 그 다섯 가지의 그 프로그램 중에서. 이제 마지막으로 하나 더 설명드릴 거는 또 세차 모드라는 거 저희가 처음 이걸 소개를 시켜드리는데, 어, 헤드 유닛에서 세팅을 하는 버튼 하나가 있어요. 그걸 누르면 세차하러 들어가실 때 이제 좀 번거로우시잖아요. 창문 닫았는지 확인하고, 주차 센서 꺼야 되고, 와이퍼 꺼야 되고, 미러 접어야 되고, 음.
음.
이런 여러 가지 번거로운 작업을 한 번에 하셔야 되는데, 제가 있으면 제가 한 번 누르면 미러도 접히고 창문도 다 닫히고 어, Parktronic 센서도 꺼지고, 요런 이제 것들을 한 번에 해줍니다. 세차 들어가시기 전에. 그런 다음에 이제 세차 끝나고 나오면 다시 원래 모드로 돌아가게 되고요. 그러니까 소소하게 이제 일상생활에서 사용하실 수 있는 기능 중에 하나라고 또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GLS, 삼 세대 GLS를 살펴봤는데 시간이 많지 않아서 그냥 이쪽에서 설명해주는 내용 위주로 좀 듣게 되었습니다. 지금 차체가 엄청나게, 실제로 보면 엄청나게 크거든요. 그리고 디자인도 많이 바뀌었고 엔진도 그렇고, 어, 아무래도 좀 관심을 많이 갖게 될 것 같습니다. 이 열, 삼 열도 지금 굉장히 편의사양이 많이 들어가 있고 옵션도 굉장히 풍부하게 들어가 있는데요. 어, 엔진도 가솔린과 디젤도 있고 차량이 굉장히 지금 다양하게 제공되고 있는데, SUV가 워낙 인기가 많고 또 이제 대형차에 대한 대형 프리미엄 대형 세그먼트에 대한 고객들의 좀 니즈가 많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잘 팔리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지금까지 오토헤럴드 김은기였습니다.